제발 똥색만 칠하지 안아줄래?
그러니까.
안녕 꼭두가 시시연 비누 꼭두가
그만 너 똥색 됐지 저거 봐 저거 저거 저거. 똥색만 좋아해 그냥.
이시연 너는 똥색이 좋구나.
이놈.
자꾸 똥색만 좋아하지 않으면 좋아하겠다.
시윤아, 너는 왜 똥색만 좋아해? <laughs> 또 똥색 됐어 또. 아우 저거 시윤이 똥 아니야 저거.
시윤이 똥색 똥색만 좋아하는 시윤이.
얘기 이놈 그냥. 똥색만 좋아해 그냥.
엄마 아빠 꿈속에 시윤이는 똥색만 좋아한다는
시윤아, 그거는 똥색. 이놈 할머니 뭐냐?
엄마
인사해봐 시윤아.
안녕히 바퀴미.
시윤아. 아니 바퀴미가 뭐냐? 아잉.
제발 하얀색이었나?
아이고 그게 뭐냐? 아이고.
자, 이제 노란색이랑 섞어볼까?
와, 우리 시원이는 핑크색이네. 이쁘다.
핑크색으로 하트를 색칠하고 있었어.
<gasps> 하트도 이쁘네. 시윤아, 그렇게 색깔 섞지 말고.
왜 싫어?
빨간색은 빨간색대로, 파란색은 파란색대로, 노란색은 노란색.
그리고 시윤아 필요한 색깔만 섞어.
또 똥색 만들어 또.
<laughs> 동색 만들어. 아, 또 똥색 만들어.
그러니까.
아예 왜?
아이고 다 똥색 만들었어 저. 아이고 저 더러워 죽겠네 저거. 아우 더러워 아우 더러워.
아, 똥.
야 이거 너무
아, 여러분, 시윤이는 왜 똥색만 좋아할까요?
그러니까.
알겠죠?
어. 아이고 집이 또 난장판이 됐네 저. 아이고.
저기요, 시윤이 왜 똥색만 좋아하죠? 나가였는데 왜 똥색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더러워.
알겠죠? 왜 이시윤이 똥을 좋아하는 겁니까?
이시윤 그거 완전 똥색이야. 그건 똥이야 똥. 아이고 더러워 죽겠어.